굳게 믿어야 굳게 선다. 다윗과 솔로몬 시대를 끝내고 남북이 분열되어 가지고 북쪽은 이스라엘 왕국이고 남쪽은 유다 왕국인데, 북쪽 더 위에 아람 나라의 왕 르신과 북쪽의 이스라엘 왕국의 왕 베가가 연합군을 형성해 가지고 아수르를 막으려고 그러고, 그걸 위해서 남쪽에 있는 유다 왕국에게 압력을 가하는 거예요. 그때 유다 왕의 이름이 뭐냐면 아하스. 하나님께 지혜를 구하고 하나님께 매어 달려야 되는데 제일 큰 나라에 붙으면 좋겠다. 아수르에게 이제 붙었어요. 이 상황 가운데서 왕의 마음과 그의 백성의 마음이 숲이 바람에 흔들림 같이 흔들렸더라. 그랬을 때 하나님께서 이사야를 보내가지고 그에게 이르기를 너는 삼가며 조용하라. 르신과 아람과 르말리야의 아들이 심히 노할지라도 이들은 연기 나는 두 부지깽이에 불과하니 두려워하지 말며 낙심하지 말라. 아하스에게 이사야를 통하여 강력한 말씀을 주시는데, 만일 너희가 굳게 믿지 아니하면 너희는 굳게 서지 못하리라. 믿음으로 굳게 서지 아니하면 절대로 제대로 서지 못한다는 것입니다. 성경에 징조를 구하는 그런 내용들이 여러 군데 나와 있죠. 그런데 이 믿음 없는 아하스는요, 뭐라고 얘기하느냐, 겸손을 가장해서 아무것도 구하지 않겠다고 했어요. 사실은 믿음 없는 것을 선포하는 것이에요. 지레짐작 포기를 한 것입니다. 주께서 친히 징조를 너희에게 주실 것이라. 아하스가 징조를 구하지를 않으니까 아하스 한 사람에게로부터 이제 너희에게로 일반화가 된 거예요. 베풀 만한 자비를 베풀어 주시는 것이에요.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신다. 가장 강력한 징조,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미치는 놀라운 징조, 여기에 신비함과 지혜의 표현이 담겨 있다는 것입니다. 그 쳐들어온 그 무리들을 하나님이 친히 공략해 주시리라. 하나님이 역사하시면 곧 망하게 되리라. 우리가 임마누엘 신앙을 믿고 굳게 서면 수많은 우리를 공격하던 상황들이 망할 것이다. 스불론 땅과 납달리 땅은 갈릴리 지역이에요. 옛날에는 다 멸시받는 곳이었어요. 황폐하고 멸시받던 땅들이 큰 빛을 받게 되면 영광스러운 곳으로 변하게 되게 될 것이다. 나라를 창성하게 하시고 즐거움도 회복하게 하시고 압제자의 막대기를 꺾어주신 주님을 찬양합니다.
오늘 내 삶 속에서는 저 말씀이 어떻게 적용되면 좋겠습니까? 첫째, 기묘자라 못 살아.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은 우리에게 지혜를 주십니다. 놀라운 하나님의 책략, 하나님의 지혜가 우리에게 주어지시는 줄로 믿습니다. 두 번째로는 전능하신 하나님이시다. 직접적인 전쟁의 영역에서 이것은 오직 살아계신 하나님만이 주실 수 있는 것이다. 세 번째로는 영존하신 하나님, 관계의 영역에서 왕따 당하는 사람에게, 외로움 당하는 사람에게, 우리 사랑하는 가족들이 떠났을 때도 우리 주님께서는 우리에게 영존하시는 아버지가 되어주시는 것이에요. 마지막에 나오는 것이 평강의 왕이라고 그랬습니다. 분열의 시대, 갈등과 혼동의 상황에서 주님이 평강의 왕이 되어 주실 것이다. 이 시대에 여러분과 저의 믿음을 통하여 다시 한번 믿음의 장부들이 되기를 소망합니다.